할로윈? 그게 뭔데? 뭔진 몰라도 주인이 하자면 해야지.
아, 하현, 실망이다. 그것도 몰라? 비오, 너는 알지?
음. 켈트족의 의식에서 기원한 거지만 요즘은 축제처럼 각종 코스튬을 하면서 즐기곤 해.
굉장히 오래된 풍습이었구나.
코스튬? 아, 알 것 같다. 그거 막 귀신 분장하고 그런 거지? 근데 유은결도 잘 몰랐던 것 같은데.
아니거든. 나 알거든. 시월 말이 되면 죽은 자들이 이승으로 와서 사람을 선택한대.
맞아. 그렇게 일 년 동안 그 사람의 몸에서 지낸다고 해. 그걸 피하려고 무서운 분장을 했던 게 할로윈 코스튬의 유래가 된 거고.
뭔가 으스스한데. 아, 그렇네요. 그래도 우리가 도깨비랑 여우 분장을 하면 너무 뻔하지 않나?
기왕이면 좀 색다른 거 해보고 싶어.
음, 나도. 전혀 다른... 예를 들면 드라큘라.
오, 그거 좋겠는데? 섹시한 내 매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
어, 저기 이상한 게.
어, 뭐야? 아, 깜짝이야.
저기서 할로윈 용품 한 번에 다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좋았어. 내가 하우스메이트 배 코스튬 대회 일 등 할 거니까 다들 그렇게 알아둬.
언제 그런 거 하기로 했냐, 우리?
응?
글쎄, 나도 기억이 안 나.
에이, 뭐야. 시시하네.
이거 순 사기 아니야? 겉에서 보던 거랑 너무 다르잖아.
오른쪽으로 더 가면 뭐가 좀 더 있는 것 같은데?
그럼 나랑 비오는 이쪽으로 가볼게.
야, 넓긴 진짜 넓네. 난 그럼 왼쪽으로.
하현, 같이 가.
이번에도 당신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아. 당신이 그린 이 설계 도면은 완벽해. 모두가 이곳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. 우리가 함께 이 왕국의 희망이 될 아름다운 곳을 짓는 거야. 아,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. 어, 아니. 자재 납품 대금 받기 전까지 잠깐 막고 있기로 한 거야. 어, 맞아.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야. 미안해. 이걸 줄 수는 없어. 하, 들킬 뻔했어. 이걸로 반지를 만들어서 완공식에서 청혼할 거야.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안 돼! 위험해! 아직 우리가 함께할 일이 남았잖아. 조금만 참아. 이대로는 안 돼.
당신 없이는 도저히 나 혼자서는 이 도서관을 완성할 자신이 없어. 당신이 내 반쪽을, 아니, 내 전부를 다 가지고 사라져버린 것 같아. 누, 누구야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정말이야?
아, 누구, 말도 안 돼. 정말 악마가 내 소원을 들어줬어. 비오? 당신은 어쩐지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찾는 것 같아. 그래, 아주 오래된 일이니까 잊었을 수도 있지. 여전하구나. 이해해. 당신은 머리에 든 게 많아서 원래도 이것저것 자주 잊곤 했잖아. 당신과 나는 건축가였어. 이 호숫가의 별장도 우리가 함께 지었는데. 괜찮아. 내가 천천히 알려주면 되니까. 음, 아직 사용해보지 않은 자재인데 괜찮을까? 강도가 조금 떨어진다는 얘기를 들었어. 아, 그리고 겉에 진액을 바르면 강도를 높일 수 있겠다. 외장재가 최대한 압력을 받지 않도록 설계하자. 맞지? 입 아플 테니까 앞으로 똑같은 생각은 한 사람만 말하자. 어? 어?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널 위한 선물이야. 아, 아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.
이번 자재 납품 대금받기 전까지 잠깐 맡고 있기로 한 거야. 어, 맞아. 그래서 가지고 있는 거야. 미안해. 이걸 줄 수는 없어. 안 돼. 여기 사람 살려요! 왜 그런 말을 해? 네가 왜 미안해? 눈 떠봐. 나 아직 너에게 할 말이 많단 말이야. 말하지 마. 조금만 참아. 금방 꺼내줄게. 아니야, 아니야. 이대로 가면 안 돼. 나를 두고 떠나지 마. 무슨 생각을 그렇게 해? 기억이 난 거야? 난 당신을 잃고 나서 건축을 계속할 수 없었어. 그래서 왕명을 거역하고 도피를 했어. 내가 기억하는 아주 어린 시절부터 내 삶에 네가 없었던 적은 없었어. 그래서 네가 곁에 없는 게 참을 수 없이 고통스러웠어. 넌 내 반쪽, 아니, 전부였으니까. 누, 누구야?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정말이야? 살려만 준다면 내 영혼이라도 바치겠어. 그럼 내가 뭘 해주면 되지? 정말 그거면 되는 거야?
그런 꿰매 빠지는 게 아니었는데. 이게 네가 바라던 거야. 우리의 계약은 그건 어떻게 되는 거지? 네가 바라는 걸 내가 다 했다며. 필요 없어. 어차피 내일 죽을 목숨이야. 잠깐, 잠깐만. 생각할 시간을 줘. 정말 만날 수 있는 거지. 여, 여긴 언제쯤 만날 수 있지? 빨리 나와의 약속을 지켜. 그렇게 당신을 기다리게 된 거야. 매일매일 이 장미만 바라보았어. 색이 변하길 기다리면서 당신을 기다리는 벌을 받은 것처럼. 그리고 오늘 이렇게 붉어진 거야. 이제 이곳에서 나와 영원히 살자. 나의 전부인 나의 신부야.
나 어때? 별로야? 어, 어? 왜 그래? 음, 역시 무섭지 않아서 할로윈 복장으로는 탈락인가? 날개? 음, 그래. 네 말대로 할게. 어, 나는 기다리겠지. 나 기다리는 거 잘하잖아. 아까 너 탈의실 들어갔을 때도 오래 기다렸는걸? 응, 아주, 아주 오래.